예, 광야의 소리가 들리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에 오랜만에 눈이 조금 왔네요. 지금 저는 작은 터널 하나를 통과하고 있는데요. 아, 우리 인생도 이렇게 터널 인생입니다. 언젠가는 반드시 출구가 있습니다. 예수님이 오시는 그 순간까지 저와 여러분들은 무엇을 하든지 어디 있든지 먹고 마시든지 오직 예수님을 향한 믿음 지켜가기를 바랍니다. 한국에 지금 살포시 눈이 내린 작은 소도시의 모습이고, 제가 지금 잠깐 그 외출을 하면서 지금 돌아가는 과정에 있습니다. 혹시라도 한국을 떠나 해외에서 있는 여러분들 한국 시골의 정치를 잠깐 보시길 바랍니다. 어, 모두가 우리 주 예수님 오실 소망 가운데 여러분 인내하시고 어, 더욱더 사랑하고 어, 환난과 어려움 속에서 어, 주 오심의 그 놀라운 소망 가운데 깨어 주의 오심 그 놀라운 시간에 예수님 앞에 부름받는 최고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